다현이 누나 이거 줄게는 엄마 아빠.
그렇게 먹으면 돼요?
응.
음, 빵 안에 뭐뭐 더 들어가 있어요?
응. 하고
사과?
잼.
잼! 그 다음에
그다음에 치즈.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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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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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 아니 이게 무슨 맛이지?
냠냠냠냠.
음,
여자애를 안 먹는 거 예민해가지고 그래서 뭐네들은 스물스물 먹는데.
음, 음, 먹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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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게 무슨 맛이지?
어, 아우, 맛있네.
음, 암, 음, 음, 음.
냠냠냠냠냠. 빨아먹어, 빨아먹어. 아, 빨아먹어.
암, 암, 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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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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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맛있네.
암.
어, 어. 식어야지 잘 잘라줘. 뜨거울 때 자르면 다 부서져 버려.
사랑하는 우리 언니, 언니.
까꿍.
까꿍. 오고고 까꿍. 무슨 맛인데?
응. 응?
응, 무슨 맛이 무슨 맛이야, 다현아?
아빠. 딸기 맛.
맛있다. 달콤하다. 다정이는 적당히만 먹어.
너, 엄마, 작은 밥에.
어. 지금 거의 다 됐어, 다정아. 파란색 무슨 맛이야?
음, 음, 초코.
초코.
<laughs>